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길들이 뒤돌아보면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것이 없었습니다. 항상 앞이 캄캄하고 갈 길을 잃어 헤매일 때도 주님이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드리며 눈물을 흘릴 때도 많았지만 지금 우리에게 평안한 안식처와 하나님 예배당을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주도하는 강건함으로 은혜가 넘치게 하시며 매사에 강건함과 예배가 늘 기쁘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길의 성도 여러분 모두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내 자신의 생각과 영광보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길 교회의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게 하시며 항상 은혜가 넘치는 교회, 서로 위해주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세워주며 겸손과 동정으로 예수님을 본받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우리들의 잘못된 습관과 버릇은 모두 성령님 거듭나게 하시옵소서. 어느덧 10월이 되었습니다. 산에는 나무들이 예쁘게 색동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을 하늘에는 파란 하늘이 드높이고 가을 들녘에는 무서운 태풍도 이기고 가을과 벼들은 고개를 숙이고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즐겁게 해주듯이 하길 공동체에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기쁨의 결실을 맺게 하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사는 삶, 말로만 앞서지 않고 행동함으로 순종하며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빛으로 늘 비추어 주셔서 늘 성령의 검과 지팡이로 언제나 모든 역경 속에도 승리하는 하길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백영기 담임 목사님을 하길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들을 입히고 먹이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도 회복하게 하시니 더욱더 감사합니다. 또한 서재동 목사님, 박서찬 전도사님, 우리 하길교회에 함께 하셔서 더욱더 감사합니다.
가족들 모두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 사역 잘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예배를 위해서 곳곳에서 봉사하는 손길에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주님의 자녀로 인정받는 주님의 일꾼으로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대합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올려드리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